네, 안녕하세요. 한소장입니다. 오늘 현장은 한남동에 위치하고 있는 한강뷰가 보이는 고급 아파트예요. 요즘에 이제 철제난간에서 유리난간 시공하는 방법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더라고요. 시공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소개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사 현장이라 좀 약간 시끄럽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철제 난간이 시공이 되어 있는 현장이고 한강뷰가 보여지는데, 사실 철제 난간이 이렇게 있을 때는 좀 약간 view 자체가 아무래도 좀 가려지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저희가 떼어내고 이렇게 떼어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옆에 있는 유리 난간이 이제 시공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시험 성적서를 거쳐서 행역을 바꿔 진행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안전 관련해서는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요즘에 유리난간이 트렌드인 이유는 뭐냐면, 강남 쪽을 쭉 지나가다 보면 신축으로 요즘에 지어진 아파트들 모습 한번 보십시오. 전부 다 유리난간으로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보일 수가 있을 거예요. 그와 마찬가지로 요즘에 구축 아파트들도 될 수 있으면 인테리어를 공사를 하면서 철제 난간을 뜯어내고 유리난간을 시공하는 그런 게 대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주하면서도 시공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장점이고요. 시공 시간은 대략 한 3시간 정도.